좋아해 싫어 모르겠어 싫어해.
좋아해 이웬 있을 리가. 좋아해 좋아해 싫어 모르겠어 멈추지 말아. 좋아 싫어해.
Yeah. 와. 정말 그 녀석의 고백이라니 말이야. 머릿속이 빙글빙글 돌고만 있다고.
좋고 싫음의 중간은 없는 걸까. 재촉당하는 선택지. 이미 대답은 정해져 있을 거라고. 웨딩.
그래,
우리 비전은 완벽해. 그래 살 집은 나보다 많은 것이 좋겠지. 아이 3명 정도가 좋을 거야.
근데 잠깐 뭐라고 아직 14살인걸 이라고 사귄다던가.
좋아해.
말 좀 들어봐 바보야. 너무 무방비한걸. 빈틈이 너무 많아.
우와! 사랑해보고 싶은 걸 반짝반짝하게 팬더가 잠들어버린 재미없어. 사랑하고 표현해서 물을 주고 처음으로 키워냈어. 아, 우연히 만난 두 사람이 동시에 좋아함이 얽힌 보드라가 싫어하지마 정말 좋아한달까. 우리는 지금 사랑하고 있어. Yeah. 와.
좋아해 싫어 알겠어. 좋아해
좋아해 이웬 있을 리가. 좋아해 좋아해 싫어 끝나지 않아. 랄랄라랄라라. 좋아 싫어해.